네, 반갑습니다. 저는 국회 보건복지위원회 더불어민주당 간사 강선우입니다. 피씨엘이라는 의료기기 업체가 있습니다. 근데 이 업체에서 대통령 취임식 공급 예정 또 임상시험 조작 의혹 관련된 어, 브리핑을 첫 주자로 맡게 됐습니다. 오늘 브리핑에서는 말도 많고 탈도 많은 이 문제 업체 피씨엘을 둘러싼 여러 의혹의 퍼즐들을 사실관계 그대로 밝혀보겠습니다. 그리고 누구나 합리적으로 떠올리실 수 있는 이 물음표를 국민 여러분께 던지고자 합니다. 판단은 모두 국민 여러분의 몫으로 온전히 남겨놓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말씀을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피씨엘이라는 기업은 코로나십구 타액 자가검사 키트 생산 업체 중에서 대한민국 식약처가 처음으로 허가를 한 회사입니다. 코로나 자가검사를 한다면은 대부분 이렇게 비강으로 하는 그 모습을 떠오르실 텐데요. 이거는 타액으로 하는 그런 키트입니다. 그런데 이 타액으로 코로나 검사를 할 수 있는 그런 어, 의료기기들이 몇 가지가 있었는데 이 중에 처음으로 식약처에서 허가를 받게 됩니다. 여기 옆에 피켓 보시겠습니다. 피씨엘 대표 김모 씨와 그 배우자는 부부과학자 코스닥 상징으로 제이의 퀴리 부부라고 언론에 보도가 됩니다. 그런데 정작 이 피씨엘 대표는 연구보다 주가에 관심이 많은지 온갖 채널에서 연구 성과 등 이 피씨엘의 호재에 대해서 언급을 하기 시작합니다. 두 번째 판넬 보시겠습니다. 그 김모 대표의 페이스북인데요. 여기를 보시면은 윤석열, 김건희 부부와 사적 친분을 은근슬쩍 드러냅니다. 실제 아크로비스타에 거주 중인 김 대표는 대통령 취임식 입장 카드를 자랑하거나 여기 보시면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참석 사진도 올립니다. 취임식 때 참석한 이 사진을 보시면은 일명 건희사랑, 김건희 마스크를 착용을 하고 있습니다. 또 김건희 윤석열 부부로부터 명절 선물을 받은 뒤에 뭐라고 써놨냐면 브이아이피 원, 브이아이피 투에게 항상 감사의 마음을 전합니다. 술과 술안주뿐 아니라 숙취에 좋은 잣과 유자차까지 하고 나서 술 좀 드셔보신 듯 이렇게 합니다. 아, 본인의 친분을 굉장히 우회적으로 많이 과시를 하죠. 다음 피켓은 이 제보를 받은 캡처 이미지입니다. 윤석열 당선인 시절입니다. 아크로비스타에서 함께 산책 중인 것처럼 지인에게 메시지와 사진을 보낸 것으로 추정이 됩니다. 그리고 이천이십삼 년이었습니다. 어, 김 대표의 당시 배우자는 윤석열 대통령 미국 경제사절단에 포함이 됩니다. 당시에 언론 보도도 났었고요. 다음 보시겠습니다.
그런데 이 피씨엘은 기업 자체도, 기업 자체도 이, 이 김모 대표가 이렇게 사적으로 이렇게 저렇게 얽혀 있는 모습도 보셨지만 이 피씨엘이라는 기업 자체도 식약처 결정 불응 등 여러 논란이 쭉 있어왔던 그런 회사입니다. 이 식약처 허가를 받지도 않고, 그러니까 이 타액 자가 검사 키트 있지 않습니까? 이거를 허가받지 아니한 상태에서 서울 뷰티풀 민트라이프라는 야외 축제에서 관객들이 오잖아요. 그 관객들을 상대로 허가받지 않은 이 검사 키트를 수천 개를 배포를 하고 활용을 합니다. 그러니까 이제 식약처에서 이게 무슨 일인가 하고 조사를 했겠죠. 그래서 조사를 하고 나서 이 무허가 키트를 그렇게 대대적으로 뿌렸으니까 영업정지 육 개월, 그 다음에 과징금 십억 행정처분을 내립니다. 그런데 피씨엘은 불복하고 소송을 제기했습니다. 결과적으로 피씨엘이 승소를 합니다. 올해 사월입니다. 풍문과 보-, 이십사 년이죠. 이십사 년 사월 풍문과 보도에 대한 늑장 해명으로 불성실 공시법인 지정 예고를 두 번이나 받고, 그리고 결국 불성실 공시법인으로까지 지정이 됩니다. 지난해 팔월에는 타액 자가검사 키트 박스에 인쇄된 유통기한 위, 위에 이제 그 유통기한이 다 지나가 버린 거예요. 그러니까 뭐를 했냐면은 다른 날짜가 적힌 스티커를 붙입니다. 일명 박스갈이 논란 발생하는 거죠. 그러면 이처럼 김건희 윤석열 부부와의 관계를 과시하며 식약처쯤은 뭐 조금도 무서워하지 않는 피씨엘 대표가 과연 첫 코로나십구 타액 자가검사 키트 허가는 제대로 받았을까? 이게 정말 식약처에서 이렇게 보고서는 아, 허가해줄 만한 제품이다라고 해서 허가를 받았을까? 그 과정을 한번 봅시다. 처음 이제 이 타액으로 코로나 검사를 하겠다는 이 의료기기를 처음 허가받아 보겠습니다라고 시도를 했던 거는 이십일 년입니다. 이십일 년 팔월 식약처로 일 차 허가를 신청을 해봅니다. 그때 심사위원회 회의록을 보시면 아주 과간입니다. 만장일치로 결과는 미승인이었습니다. 여기 한번 보시죠. 이 심사위원들이 뭐라고 했냐면 이건 너무 거짓말이죠. 이 자료도 거짓으로 제출한 것으로 보이고요. 이 업체는 자꾸 두 번째, 세 번째 자료를 받으시면 안 될 것 같고요. 이 기관에서 실시한 시험은 모두 인정할 수가 없는 거죠. 이게 당시 심사위원들이 했던 얘기입니다. 그런데 이게 일 차 심사 내용이거든요. 고작 일 차 심사가 끝난 지 한 달도 채 되지 않은 삼월 이십일일에 이 차 허가를 다시 신청합니다.
그런데 이 날짜를 좀 보시자고요. 국내 임상시험은 주말을 딱 제외하고는 이렇게 혹평을 받았었는데 거짓말이라고 어, 이야기를 했었는데 주말 제외하고 고작 사 일밖에 걸리지 않습니다. 그리고 식약처의 이 차 허가 심사 소요에는 한 달도 안 걸립니다. 이십팔 일밖에 안 걸립니다. 일 차 허가 때 만장일치 혹평을 받았던 문제 기업이 새롭게 임상시험을 하고 허가 심사를 받는데 딱 삼십이 일 정도 소요가 된 셈이죠. 다음 보시겠습니다. 그런데 이런 키트가, 이 문제 키트가 윤석열 대통령 취임식 때 활용된다는 보도가 바로 나옵니다. 언제 나왔냐면 오월 육일인데요. 식약처 최종 허가를 언제 받았냐? 사월 이십구일 정도에 받습니다. 그런데 사월 이십구일 정도에 허가를 받자마자 오월 육일 대통령 취임식에 아, 이 키트가 공급이 될 예정이다. 이런 보도가 나옵니다. 주말을 제외하면은 그러면은 단 오 일 뒤입니다. 다음 보여주세요. 그런데 더 놀라운 사실은 오월 일일에 피씨엘 회사 카톡방입니다. 여기에 대표가 대통령 취임식 공급 결정을 공지를 합니다. 허가가 난 게 엊그젠데 이렇게 빨리 대통령 취임식 공급 결정이 가능하다고 보십니까? 다음 보여주십시오. 그리고 나서 이후 오월 구일에 대통령 취임식 바로 전날이죠. 취임식이 오월 십일이었으니까 피씨엘 주가는 어떻게 되느냐? 하루 동안 십오 퍼센트 급등합니다. 다음이요. 코로나십구 타액 자가검사 키트 허가를 신청했지만 처음에 어떻게 됐었죠? 만장일치로 부적합. 그러고 나서 바-, 다음날 바로 자진 취하해버립니다. 그리고 나서 고작 사 일 만에 임상시험이 완료가 돼요. 그 다음에 한 달도 되지 않아서 허가 재신청하고 심사 소요일 이십팔 일 만에 식약처 허가 받습니다. 만 하루 뒤 대통령 취임식 공급 결정을 사내에 또 공지를 합니다. 뒤이은 단독 보도와 취임식 전날 십오 퍼센트가량 폭등한 주가까지. 이 과정을 쭉 보시면 이게 마치 대통령 취임식에 맞춰 공급을 하기 위해서 신속하게 허가를 받기 위한 노력처럼 보이지 않습니까? 그러면은 이 한 편의 영화 같은 이 시나리오가 어떻게 가능했을까? 지난해 국정감사에서 제기된 문제가 바로 임상시험 조작 의혹과 관련된 겁니다. 이천이십 년 십일월에 코로나십구 타액 자가검사 키트가 허가를 받은 지 일 년 반이 지나서 임상시험 과정이 조작됐다는 공익신고가 접수가 됩니다. 식약처가 해당 업체를 검찰에 수사 의뢰를 하게 됩니다.
식약처 허가를 위해서 피씨엘이 국내 에이 의료재단의 임상시험을 의뢰하고 그 결과를 제출했는데 이 과정에서 자료가 조작됐다는 의혹이 있다는 겁니다. 식약처에 제출된 공익신고 확인서에 따르면 피씨엘은 모든 임상 데이터가 기재된 임상결과 보고서를 의료재단에 보내고, 그러니까 이 피씨엘 측에서 임상 데이터가 기재된 그 결과서를, 그 결과 보고서를 의료재단에 보내고 이 해당 의료재단은 임상시험을 실제로 실시하지 아니한 채 피씨엘이 보낸 자료에 서명을 합니다. 서명만 하는 방법으로 임상결과 보고서를 만들었다. 이렇게 적혀 있습니다. 그런데 저희가 확인을 조금 더 해봤습니다. 그랬더니 코로나십구 타액 자가검사 키트만 그러면 임상조작 의혹이 제기가 됐냐? 그렇지 않습니다. 그 전에 이천이십일 년 이월 피씨엘은 전문가용 코로나십구 비인두 진단 키트, 우리가 일반적으로 상-, 생각하신 그 키트 있죠. 즉 코로나 검사하는 그 전문가용 키트의 임상결과 보고서를 식약처에 제출을 하는데요. 당시에도 임상적 시험 실시 기관으로 기재된 조선대학교 병원 담당 에이 교수는 식약처 행정조사에서 뭐라고 했냐면 해당 임상시험을 실시한 적 없다고 진술을 합니다. 언론 취재에 따르면 비 교수는 임상시험 결과 보고서에 작성된 본인의 서명은 본인이 한 게 아니라 제삼자가 작성한 것으로 판단된다라고 부정을 합니다. 이후 식약처에 제출된 피씨엘의 임상결과 보고서는 또 어디에서 작성을 그럼 한 걸까? 지난해 결국은 국정감사에서 문제가 제기된 이후에 피씨엘 대표와 임직원, 에이 의료재단 직원 등 관련자 열일곱 명에 대한 경찰 조사에 겨우겨우 지금 속도가 붙는 중입니다. 지난해 말부터 지난달까지 이와 관련한 압수수색이 이 회 정도 진행이 됐고요. 이 피씨엘 대표의 경우는 출국 금지 조치가 내려졌습니다. 그러나 피씨엘의 코로나십구 진단키트를 허가한 식약처에 대해서는 실질적인 경찰 조사가 이루어지지 않는 상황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관련해서는 별도의 감사원 감사가 필요하다고 저는 봅니다. 지금까지 쭉 일련의 과정을 말씀을 드렸는데 아마도 많은 물음표들이 머릿속에 떠오르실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제가 단 하나의 사실을 알려드리고 발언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국정감사 당시에 문재인 대표에게 증인으로 출석해 줄 것을 요청했습니다. 즉, 김건희, 윤석열 부부와 함께 아크로비스타에 거주했고 윤석열 대통령 취임식에 특별히 초청된, 그리고 이 취임식에서 첫 타액 자가검사 키트를 활용한다고 보도를 낸 그 문제의 피씨엘 대표는 국정감사 증인이 출석이 의결이 된 바로 그날 저녁 여덟 시 사십 분 비행기로 미국으로 나갔습니다.
이상입니다.
자, 그러면 지금부터 잠시만 주목해 주시기 바랍니다. 제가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선물 하나를 준비했는데요. 제가 항상 여러분들께 드리는 말씀이 있습니다. 뉴스만 평소에 잘 챙겨보셔도 돈이 되고 돈을 벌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여러분들은 여기 보시는 삼성전자 뉴스를 보고 어떤 생각이 드세요? 아니면 정치인들의 뉴스, 날씨 뉴스를 보고는 어떤 생각이 드시나요? 그냥 뉴스만 보고 끝내는지 아니면 이 뉴스를 어떻게 이용할 수 있는지 이 부분을 고민하고 계시는지를 되물어보고 싶습니다. 그 이유가 뭐냐 하면 제가 지난번에 여러분들께 뭐라고 말씀을 드렸었죠? 지금은 반도체 섹터를 눈여겨보셔야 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런 썸네일들 뉴스를 통해서 많이 보셨을 겁니다. 반도체 내용이 이슈가 됐을 때 부자들은 어떻게 생각한다? 반도체 관련주들은 뭐가 있는지, 어떤 종목이 가장 좋은지, 어디에 투자해야 돈이 몰리는지 자연스럽게 생각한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죠. 그 이유가 뭐냐 하면 부자들이 봤을 때는 이슈가 곧 돈으로 이어지고 그 이슈가 나에게 돈을 벌어준다는 경험적 확신이 있기 때문에 부자들은 항상 이런 사회적 이슈를 관심있게 챙겨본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번에도 마찬가지인데요. 제가 지난번에 시청자분들과 함께하는 주식으로 수익 내기 이벤트를 진행했었죠. 당연히 백 퍼센트 무료로 진행을 했었고요. 여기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가 지난번에도 구독이라고 보내주신 모든 시청자분들께 반도체 관련주 중에 가장 크게 급등할 딱 한 종목, 많은 종목도 아니라 한미반도체 한 종목을 여러분들께 추천드렸어요. 그러면서 여기 나와 있는 대로 정확히 얼마에 매수해야 하는지, 그리고 수익률이 어느 정도 나왔을 때 팔아야 하는지를 이런 부분들까지 여러분들에게 정확히 알려드렸었는데 지금 실제로 어떻게 되었다? 오른쪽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가 지난번 문자 발송으로 이 한미 반도체를 소개해드리고 나서 실제로 이렇게 다섯 배 이상 어마무시한 상승이 나왔습니다. 백만 원만 투자를 했어도 무려 오백만 원이 넘는 수익금이 생긴 거죠. 그래서 당시에도 굉장히 많은 분들이 제가 드린 이 한미 반도체로 수익을 내실 수가 있으셨을 텐데요. 다시 한번 축하드린다고 말씀을 드리겠고 이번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앞으로도 이천이십사 년, 이천이십오 년 계속해서 기대해볼 섹터는 에이아이입니다. 그 중에서도 에이아이 반도체는 그 누구도 부정할 수 없는 미래 성장 산업입니다. 그러면 우리가 어떻게 생각해 볼 수 있을까요? 에이아이 반도체 종목 중에 앞으로 크게 대장 역할을 하면서 열 배 이상 급등할 수 있는 텐배거 종목을 지금부터 열심히 추적해야 한다는 겁니다. 큰 돈을 투자하지 않더라도 월급의 일부분 아주 소액이라도 이 종목을 모아가야 수백 퍼센트의 수익률을 손에 쥘 수 있는 것이죠. 지금 여러분이 보고 계시는 이 유튜브 또한 에이아이 반도체와 아주 밀접한 연관이 있고 반도체야말로 대한민국의 핵심 산업으로 앞으로 더더욱 시장은 성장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번에도 뭘 보내드리고 있냐면 지난번과 똑같이 구독이라는 문자를 보내주시면 제가 에이아이 반도체 관련주 중에 앞으로 대장주 역할을 하면서 주가가 가장 크게 급등할 한 종목을 여러분들께 문자 발송으로 종목명과 사고 파는 시점을 모두 알려드릴 건데요. 그 문자를 받고 여러분들이 주식으로 돈 버는 연습을 한번 해보셨으면 좋겠고요. 혹시라도 나는 주식을 하지 않는다 하시는 분들은 주변에 주식하시는 지인분들에게 말씀을 해주셔도 되고요. 아니면 연세가 있으셔서 투자가 어렵다 하시는 분들은 이 종목을 자녀분들에게 한번 사봐라, 이걸로 한번 수익을 내봐라, 이렇게 조언을 해주실 수도 있는 거겠죠. 그래서 지금 이 영상을 보시는 시청자분들 중에 나도 이번 종목이 좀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요, 누구나 상관없이 그리고 어느 시간대나 상관없이 부담없이 공일공 이오일사 오구삼공 번으로 구독이라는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이번에도 똑같이 무료 추천 급등주 문자를 보내드리겠습니다. 이해되시겠죠? 제 번호 공일공 이오일사 오구삼공 번으로 구독이라는 문자 보내주시면 여러분들이 직접 이슈를 통해서 돈 버는 연습을 해보실 수가 있는 거고, 제가 돈을 받는 것도 아니고 투자를 대신해 드리는 것도 아니기 때문에 부담 없이 신청해 주시면 되는 겁니다. 그리고 수익이 나면 저는 다른 것은 하나도 바라지 않습니다. 제 채널에 구독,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라, 이렇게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